기존에 농사 짓고 계신 분들도 아니 힘든 거를 왜 하려고 하냐, 그게 다 첫마디더라고요. 시간이 지나고 하니까 어, 나를 멋있게 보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이제 더 좀 뿌듯하더라고요. 제가 서울에서 이제 사업을 조그맣게 했었는데요. 몸이 자꾸 아픈 거예요. 나중에는 죽을 것 같더라고요. 병원에 가도 아무 딱히 나오는 게 없대요. 그냥 정말 다 정리하고 여기 와서 한 일 년은 방 안에서 진짜 손 하나 까딱을 못했어요. 그렇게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이천칠 년도에 거실에 누워있는데 이 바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아, 내가 살겠구나. 그때는 귀농귀촌이라는 게 아예 없었어요. 제가 어디 기댈 데가 없더라고요, 농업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그 사회복지 공부한 걸로 의정부교육청에 가서 이제 학생들 상담하고, 거기 이제 저희랑 연계된 사회복지 기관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어디 가면 저는 집은 연천입니다 소개를 하는데, 우리 연천에 땅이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래는 농사를 짓고 싶었는데 그 농지가 없어서 이렇게 직장을 다니고 있다. 그러니까 그분은 나는 농지를 맡겨야 되는데 맡길 사람이 없다라고 하셔서 정말 저한테는 좋은 기회였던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음에 농사의 농자도 몰랐어요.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없어서 책으로 배웠고요. 몇 분한테 물어보는데 다 말이 다른 거예요. 그분들은 몇십 년 농사 지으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아 하면 보통 어 하고 받아들이는데, 저는 그냥 아 하면 그냥 다 안 줄 알고, 뭐 콩 심으면 돼 그러면 저는 그냥 콩 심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심잖아요. 근데 그게 날짜, 언제쯤 심어야 되고 몇 알 정도 심어야 되고 깊이는 어느 정도고, 그거를 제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때가 똑같은 게 아니라 이제 올해는 작년하고 좀 다를 수 있고 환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저는 항상 똑같이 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냥 바닥에다가 모판을 다 펼치고 아침에 열고 물을 주고 덮으면 오후 다섯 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막 이렇게 들쑥날쑥 하더라고요. 안 올라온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어느 분이 지나가다가 이거 다 엎어라, 이거 다 쓸모없다. 그래서 제가 그 아이들한테 계속 얘기를 한 거예요. 너네들 다 버리라고 하는데 난 너네들을 버릴 수가 없다. 나중에는 정말 잘 자라준 거예요. 이거 사가겠다. 그리고 너무 잘 키웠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든지 포기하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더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이제 혼자 농사 짓기 시작한 게 이천십삼 년도부터인데, 그때부터 민통선 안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었고요. 처음엔 저도 두려움도 많았고 좀 겁났어요. 민통선이라는 데를 저는 한 번도 이제 가보지 않았던 데니까.
총소리가 나면 괜히 이제 막 진짜 쭈삣쭈삣 타는 거예요. 근데 그 민통선이라는 데 제가 농사를 지으면서 어, 여기는 정말 소중한 데다. 그 전망대를 가보면 그 안에 이제 또 디엠지 지역이 있잖아요. 거기가 어마어마한 거예요. 아, 여기는 정말 지켜줘야 되는데 어떤 지역이 환경 오염이 되면 다시 복구하기는 어렵잖아요. 그 지역이 이제 보존도 해야 되고 우리 농업인의 역할도 중요하고 최대한은 이제 친환경으로 농사를 지으려고 하죠. 민통선 안쪽은. 트랙터에 올라가 보니까 이 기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 이거를 제대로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농업기술원이라고 경기도에 있어요. 기계화 영농사라고 교육이 있었는데 저는 아예 숙박을 하면서 트랙터하고 포크레인을 배웠어요. 근데 막상 와서 하려니까 처음에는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남자분들이 앉아있다가 다 쳐다보는 거예요. 조남미가 저 기계를 탄다 그러니까 그 부끄러운 게 저 사람들이 나를 호기심으로 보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제 트랙터를 다 썬팅을 했어요, 진하게. 근데 시간이 지나고 하니까 어, 나를 멋있게 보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이제 더 좀 뿌듯하더라고요. 배워라. 기계로 배우면 여성들은 편하게 더 잘할 수 있다. 제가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칠십오 세까지가 목표거든요. 농사만큼 정년 없는 게 없다. 그리고 농업은 정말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내가 십 년 반 빨랐으면 어, 정말 날아다닐 텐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세 전에 오면 더 좋아요. 그때 젊음이 있기 때문에 좋고요. 그리고 실패를 해도 또 해볼 수 있잖아요. <laughs> 저는 정말 삼십 대 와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만약에 그 이제 여성분들이 농사를 지으면 더 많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 가지로. 정말 신중하게 하되 지금이 기회다. 지금 나이가 기회다. 네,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